8번 fx의 그래프는 x축과 오직 한 점에서만 만난대. 자, 근데 한 점에서만 만나는데 야, 이렇게 써있어. 이게 무슨 말일까? x1이 x2이면 fx1이 fx2이다. X의 값이 크면 y 값은 작대. 즉 감소함수이다. 얘에 대한 줄임말이야. 감소함수. 알겠지? 감소함수이다. 그래서 얘는 감소함수여야 돼. 이렇게. 이해되죠? 자, 그런데 이거는 f1의 값이 3이고 f2의 값이 마이너스 1이고 f3의 값이 마이너스 2일 때 fx 플러스 fx 마이너스 1은 2x 마이너스 3이 존재하는 구간을 구하여라 라고 써있어. 야, 구간을 구하래. 이렇게. 야, 구간을 구하여라 라는 얘기는 이 값을 다 대입하라는 얘기야. 0 넣어주고 1 넣어주고 1 넣어주고 2 넣어주고 2 넣어주고 3 넣어주고 3 넣어주고 4 넣어주고 4 넣어주고 5 넣어주는 거야. 자, 근데 이렇게 이건 중간값의 정리로 풀어주는 건데, 자, 이런 형태의 문제가 나와서 무조건 선생님이 어디부터 넣으라 그래서 중간부터 넣어주는 거야. 알았지? 1번이 답이 될 확률이 별로 없어. 그래서 중간부터 넣어. 중간부터 넣다가 선생님 1번이 답이면요? 그건 어쩔 수 없지 뭐. 알았지? 그건 어쩔 수 없어. 중간부터 넣는 거야 그래도. 그게 원칙이야. 자, 2부터 넣을게. 알았지? 자, x에 2부터 넣을게. 그러면 F2, F2가 몇이야? 마이너스 1. 2 넣어주면 F 몇이니? 1. 그리고 이쪽 넘겨주면 얘는 자, 이렇게 쓰는 거야. 이렇게 근 찾는 거야. 알았지? 자, 따라 2 넣어주면 2, 2는 4니까 1. 그러니까 얘는 즉 2를 넣어준 값이 양수네. 됐지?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3 넣어줘야 돼. 자, 3 넣어주면 F3의 값은 마이너스 2. 자, F3 넣어주면 F2가 마이너스 1. 3 넣어주면 3, 2, 6이니까 마이너스 3. 양수야, 음수야? 3, 어휴, 답이 바로 나와버렸네. 이렇게. 알았지? 그래서 이렇게. 답 3번. 알겠어? 그 다른 값에선 얘 0과 1 넣어준 값은 다 양수일 거야. 3 이상 다른 거 넣었을 땐 다 음수일 거야. 그러니까 어떻게 하자? 중간부터 넣어주자. 즉 무조건 중간부터 넣어준 거야. 중간부터.